안녕하세요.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일 타경 오천삼십칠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매각 물건 번호는 이 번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에 위치한 근린주택입니다. 이 물건은 지금 오남저수지, 여기 오른쪽에 사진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오남저수지를 바로 바라볼 수 있는 그곳에 있는 숙박시설 근린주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입지적으로는 수도권에서 뭐 저수지를 이렇게 바라볼 수 있고 어, 하는데 요 정도 면적이나 뭐 건물까지 포함해서 아, 이 정도 금액이면 정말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삼백사십 평이고요. 건물은 삼백칠십 평 이렇게 나와 있고, 감정가는 삼십일억에 나왔지만 지금 사십구 퍼센트 두 번 유찰이 되어서 십오억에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 입찰 칠 일 남았고요. 매각 물건 번호 일 번인 바로 옆에 있는 건물 낙찰이 됐으니까 그거를 참고해서 요번 회차에 이번 요 물건도 낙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조심스럽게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 같은 경우에는 십팔억에 감정됐고 건물은 십이억에 감정이 되어서 토탈 삼십일억 정도의 경매가 진행되었죠. 건물 현황을 보시면은 보존등기는 이천칠 년 시월 십이일이고요. 뭐 일, 이, 삼 번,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주택과 근린시설, 소매점 주차장 뭐 요렇게 쭈루룩 다 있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고, 토지 현황은 오남리 이십삼 다시 십오, 대지 이십삼 다시 십칠 도로 계획관리지역이고 감정평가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남저수지 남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주위는 상업용 및 주상용 건물, 숙박시설, 단독주택, 노유자시설, 임야, 상가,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노선 상가지대이고 본권까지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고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이라고 합니다. 기호 육 번 같은 경우에는 남측으로 왕복 이 차선의 아스팔트 포장 도로가 소재하고 있고, 기호 십 번 같은 경우에도 현황 도로로서 남측의 아스팔트 도로 왕복 이 차선과 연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이라고도 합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면 굉장히 많죠. 어, 여기가 그냥 숙박시설 같았는데 이렇게 좀 주거 임차인으로 해서 실제로 뭐 월세를 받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차인 현황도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조사상으로는 일단 최하단에 보증금 합계 오억이고 월세 합계는 이백구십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건물 등기사항을 보시면은 을구 십칠 번에 설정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 근저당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고 사십팔억이 잡혀있네요. 사십팔억이 잡혀있습니다.
그런데 청구 금액이 사십사억, 그리고 그 밑으로는 이십칠억. 엄청난 스케일이네요. 그죠? 그리고 토지 등기부를 보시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 똑같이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어서 모두 소멸되는 안전한 권리입니다. 이것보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보다 여기 임차인 중에서 빨랐던 거는 여기 제일 상단의 위에 위에 세 분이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보다 전입일이 빠르셨기 때문에 저분들은 보증금을 지킬 수 있겠습니다. 저분들 보증금 인수하는 것까지 감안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면은 어, 이거는 워낙 임차인이 많기 때문에 매각물건 명세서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캡처가 안 되고 파일로 받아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보시면은 사건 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오천삼십칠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매각 물건 번호는 이 번, 작성일자는 이십이 년 일월 육일 담임 법관이 작성하셨고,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일 근저당이고, 배당요구 종기일은 이십일 년 팔월 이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쭉 내려보면 다 팔월 안으로 다 하셨죠. 네, 유월달, 칠월달 다 하셨네요. 그죠? 그렇게 해서 임차인들 내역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쭉 나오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 밑으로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는 것 없고, 매각에서 설정된 뭐 지상권 이런 것들 없고, 비고란을 보시면은 일괄 매각이고 목록 구 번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건물 면적과 일반 건축물 대장 면적이 약간 다르다고 합니다. 약간이 아니라 사십일과 칠십사 제곱은 꽤나 큰 차이가 나네요. 한 열 평 정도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 한번 참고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사진을 보시면은 지금 사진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초록 색깔 건물 두 동, 초록색 갈색으로 섞여 있는 건물 두 동, 그리고 요 앞에 이마트 이십사 여기까지 합쳐서 나와 있는 거거든요. 강 쪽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이 펜션을 둘러서 데크길이 있어요. 데크길에서 찍은 사진인데 발코니도 있고 이쪽으로 층마다 문이 두 개씩 이렇게 해서 펜션이라고 쓰여 있으니까 펜션인 줄 알았는데 어쨌든 뭐 임차 내역이 있다라고 하니까 그 부분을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그냥 숙박시설에도 우리 월 뭐 장기 임대 아니면 한두 달 이렇게 단기로 임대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는 건지. 이마트 이십사 지금 이렇게 있고요. 내부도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주변이 어차피 펜션이랑 호텔 이런 것들이 몰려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마트 이십사가 뭐 많은 분들이 활용하지 않을까요? 맞은편에는 그 뭐 요양병원 있고요. 호텔, 레이나 호텔 있고 펜션 다 똑같죠. 이렇게 중복되는 사진들입니다. 지도를 보시면은 이렇게 sky view로 지도 편집도 같이 보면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십오, 이마트 이십사까지 해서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도 경매로 나와 있고요. 지금 요번에 이전에 십이월 달에, 작년 십이월 달에 낙찰된 게 왼쪽 편에 보이시는 이 레이나 펜션, 레이나 호텔이 있고 옆에 펜션이 있는데 그 펜션 부지가 경매로 또 낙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칠십억이에요. 칠십억. 그 뒤에 팔십일 번지까지 해서 여기 이십삼 번지, 십이 번지가 요렇게 크게 돼 있죠. 뒤쪽까지. 그래서 요거 통째로가 칠십, 칠십억? 네, 칠십억에 낙찰됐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현재 삼십억에 나와 있고 절반 정도도 안 되는 면적이죠. 유찰이 되어서 십오억에 진행 중이니까 평당 따지면은 사백오십만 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지는 뭐 사실 말도 못하죠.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저수지를 바라볼 수 있으니까. 현재 레이나 펜션을 이렇게 당겨 보니까 휴업 중이라고 나오네요. 휴업 중이라고 나오고 뭔가를 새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레이나 호텔, 레이나 펜션. 근데 호텔은 일단 빠져 있습니다. 호텔은 빠져 있고 레이나 펜션이 매각 물건 번호 일 번이었고 지금 오른편에 나와 있는 요 이마트 이십사 시 건물 포함해서 세 동이 매각 물건 번호 이 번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road view를 보시면은 요 road view는 이런 상황이죠. road view는 요렇게 지금 입구가 여기 좀 좁, 좁아요. 이마트 이십사 앞으로 나와 있는, 그리고 왼쪽 편에 있는 토지는 호텔 토지이기 때문에 경계선이 저렇게 명확하게 콘으로 박혀 있죠. 그리고 지금 요게 요게 칠십이억에 낙찰된, 어 이거는 근데 호텔이랑 펜션을 같이 간판을 쓰고 같은 이름을 쓰고 있, 있어서 그런데 왜 이게 펜션만 따로 떨어져 나왔을까요? 나왔으면 같이 나왔을 텐데. 요 부분은 칠십억에 낙찰된 부분, 요 뒤에 건물까지. 뭐 옆에 이 커피숍은 있지만 어, 와, 커피숍 여기도 주차장이 꽤나 넓습니다. 지금 뭐 어느 시점인지는 모르겠으나 낮 시간에도 요 정도 차 있다라는 거. 지금 이 물건 주변으로는 뭐 매물이나 이런 게 딱히 그렇게 나타나진 않아요. 근데 길 건너편에 이거랑 약간 비슷한 상황이죠. 근데 여기는 뭔가 외딴 곳이고 저쪽은 뭔가 모여 있고 뭐 이거의 차이긴 한데 어쨌든 저수지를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이 사실 북쪽이 더 좋긴 하죠. 남향을 바라보고 뒤쪽으로는 산을 끼고 있고 앞으로는 남향과 저수지 전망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지금 뭐 삼 층짜리 지하 삼 층부터 일 층이네요. 그래서 총 네 개 층인데 평당 천백육십만 원 부르고 있습니다. 평당 천백육십만 원. 아, 이거를 지하로 빼는군요. 뒤에 지반이 높아서 그런가 봐요. 아, 여기가 다 지하 일 층, 이 층, 삼 층, 즉 그래서 지상 일 층 이렇게 신고가 되어 있는 듯 합니다. 어, 특이하네요. 아니면 저게 잘못 나온 건가요? 비 삼 층. 아무튼 요거는 뷰가 이렇죠. 어, 저 건너편에 보입니다. 우리 펜션과 호텔, 하, 하얀색 건물이 호텔이고 왼쪽 저기 비껴져 있는 게 지금 나온 거. 그리고 이쪽 정면에 가운데 보이는 게 칠십억에 낙찰된 펜션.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뭐 그렇게 시내가 그렇게 멀지도 않거든요. 매물 지우고 여기 오면 이제 퇴계, 퇴계원, 별내, 그쵸? 그렇게 멀지도 않습니다. 지금 뭐 여기 진접까지 이제 사 호선 들어갈 거고 뭐 하니까 평내호평 위쪽으로 수도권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이런 뭐 저수지 뷰를 보면서 뭐 크고 작은 저수지들이 서울 안에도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은 평당 사백오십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 그래서 value map을 보시면은 뭐 지금 요런 것들이 구 년에 오백삼십만 원이고 이게 지금 구백만 원 정도에 진행이 됐다가 절반까지 떨어졌으니까 사백오십 정도예요. 그렇게 따지면 옆에 아까 그 커피숍 십칠 년에 평당 팔백육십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지금 사백오십만 원이면 진짜 싼 거 아닌가? 뭐 물론 영업력이나 이런 건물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건 상업시설로 좀 활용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을까, 펜션보다는. 뭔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아무튼 다양하게 활용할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는 정가원, 효가원 뭐 이렇게 해서 무인 숙박시설 이런 거는 어, 평당 천에 팔렸네요. 이천이십일 년에. 아싸리 이런 것들도 그 이, 이거는 사실 면적이 넓어갖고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한 삼백오십 평 정도라 어, 뭐 그런 것들이 가능한지 한번 추가 확인해 봐야겠죠. 여기도 사실 그렇게 넓은 면적은 아닌 것 같거든요. 우리 땅보다는 조금 더 넓긴 하겠네요. 한 사오백 평 될 것 같긴 한데 수도권에서 저수지를 바라볼 수 있는 이 뷰가 좋은 곳의 근린시설 경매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일 타경 오천삼십칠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이고요. 경기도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에 위치한 뷰가 정말 좋은 근린주택입니다. 그래서 삼십억에 나왔다가 지금 십오억까지 떨어져 있으니까 뭔가 운영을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